시월 이십사일 금요일입니다. 한 주간의 모든 수고를 주님께 맡기며 오늘도 말씀 속에서 평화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고 주님의 위로와 은혜로 새 힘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묵상할 말씀은요, 스가랴 구 장 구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 끝까지 이르리라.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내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 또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그들 위에 나타나서 그들의 화살을 번개같이 쏘아내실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게 하시며 남방 회오리 바람을 타고 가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맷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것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이와도 같고 피 묻은 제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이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오늘 말씀은 스가랴서의 가장 유명한 장면 중 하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 성전을 재건하고 있었지만 그들의 마음에는 여전히 불안과 두려움이 가득했습니다. 정치적 혼란, 경제적 어려움, 외적의 위협 속에서 그들은 하나님께 묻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왕은 어디 계신가?
그때 하나님은 스가랴를 통해 놀라운 예언을 주십니다. 보라, 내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 나귀를 타시나니. 이 말씀은 훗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성취된 말씀이죠. 세상의 왕들은 말을 타고 병거를 몰며 칼을 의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은 나귀를 타고 오십니다. 힘이 아닌 겸손, 전쟁이 아닌 평화, 지배가 아닌 사랑으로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이 겸손의 왕이 오늘 우리에게도 찾아오십니다. 첫 번째로 겸손한 왕이 주시는 통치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스가랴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예수님의 나귀 타심은 단순한 상징이 아닙니다. 그분은 권력과 명예가 아닌 십자가의 길을 택하신 분이십니다. 나귀는 전쟁용 짐승이 아니라 평화를 상징하는 짐승이죠. 예수님은 그 나귀를 타고 세상 한가운데로 들어오셨습니다. 이는 내가 세상을 다스리되 폭력으로가 아니라 사랑으로 다스린다는 선언이었습니다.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예수님은 유대인만의 구세주가 아니라 모든 민족을 향한 평화의 왕이십니다. 그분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땅 끝까지 미칩니다. 이 말씀은 오늘도 유효합니다. 주님은 우리 가정의 다툼을 멈추게 하시고 우리 마음의 전쟁을 끝내시는 평화의 왕이십니다. 두 번째로 언약의 피로 회복하시는 하나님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하나님은 그 백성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언약의 피, 곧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들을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때로는 물 없는 구덩이에 있는 것처럼 느낄 때가 있습니다. 소망이 끊어진 듯하고 기도가 메마르고 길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요새로 돌아오라. 오늘도 하나님은 돌아오는 자를 기다리십니다.
믿음의 요새, 예배의 요새, 기도의 요새로 돌아오면 하나님은 갑절의 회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눈물로 심은 자가 기쁨으로 거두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십니다. 네 번째로 구원의 날, 빛나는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하나님의 구원은 단순한 해방이 아니라 존귀의 회복입니다. 양떼처럼 약하고 연약한 백성을 하나님은 친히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왕관의 보석이라 부르십니다. 이 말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께 귀한 존재로 빛나게 된다는 뜻이죠. 우리의 과거가 어떠했든 주님 안에서 우리는 빛나는 왕관의 보석으로 회복됩니다. 마지막 십칠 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참된 형통을 누립니다. 세상의 부귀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감사의 형통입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오늘 말씀은 세상의 혼란 속에서도 겸손한 왕이 임하신다는 복음을 선포합니다. 그분은 말과 병거를 끊으시고 전쟁과 다툼을 멈추게 하시며 갇힌 자를 해방시키고 눈물 흘리는 자를 갑절로 회복시키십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보라, 내 왕이 내게 임하신다. 그분을 맞이하는 사람마다 평화가 임하고 소망이 자라며 인생이 빛나게 됩니다. 오늘 하루 겸손히 나귀를 타신 예수님을 마음의 왕으로 모시고 그분의 평화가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와 영혼을 다스리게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겸손히 나귀를 타고 오신 평화의 왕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세상의 소란 속에서도 주님의 다스림을 구합니다. 주님, 우리 마음의 병거를 끊어주시고 전쟁하는 화를 내려놓게 하시며 오직 십자가의 평화로 우리를 채워주옵소서. 갇혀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에게 말씀하신 주님, 오늘도 그 약속을 믿고 요새로 돌아갑니다.
우리를 주님의 품으로 인도하시고 갑절의 은혜로 회복시켜 주옵소서. 주님, 우리 모두를 왕관의 보석처럼 빛나게 하시고 이 땅에 평화의 통치를 이루시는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겸손한 왕이신 예수님만 바라보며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